판넬을 좀 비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아, 따뜻한 보수, 우리 보수당이 아, 국민의힘이 오, 국민들로부터 오해를 받는 게 있습니다. 가진 자를 위한 정당이다, 이런 프레임을 자꾸 씌워요, 민주당에서. 사실 우리는 가진 자를 위한 정당이 아니라 아, 기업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어, 그 일자리를 만들고 국가를 발전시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죠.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정확하게 우리 당의 앞으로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그림이라서 들고 나왔습니다.
자, 말씀하신 중에
보시면은 아, 사실 저는 우리 당이 받고 있는 오해에 대해서 어, 국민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기업 활동을 활성화해서 국부를 창출하고 그것으로 대한민국을 발전시킨다는 아, 그런 어, 철학을 가진 정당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 키가 작아서 운동장 안을 보지 못하는 어린아이들이 예, 안을 볼 수 있도록 밑에 받침대가 아, 이렇게 두 개가 아, 눌려져 있죠. 어, 이런 그 어려운 분들, 가난한 분들께 희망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그런 복지 정책을 앞으로 열심히 펴나가는 그런 정당이 되고, 또 서울시도 어, 그런 시가 되겠다는 차원에서 이 안심소득이라는 방법을 어, 여러분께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한 일 년 동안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재명 지사가 이야기하는 기본소득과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이재명 지사는 모든 국민께 똑같이 십만 원, 똑같이 백만 원 이런 식의 주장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제일 잘못한 게 소득 양극화를 심화시킨 겁니다. 사실 국민소득 삼만 달러 정도 나라가 되면 이제 어려운 분들, 뒤처진 분들 챙기는 게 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시장이 되면 어려운 분들 챙기는 안심소득제도를 도입할 생각인데요. 바로 도입하는 게 아니라 시범사업입니다. 보시면 이 초록색 부분이 본인이 번 거고요. 이 노란색 부분이 서울시 정부가 도와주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당장 시행하겠다는 게 아니라 시범사업을 거치겠습니다. 베를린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식으로 백이십 가구를 대상으로 올해부터 시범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밑에 부분이 시범사업이고요. 이 위에 부분이 제가 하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시장이 되면 이백 가구를 선정을 해서 그 이백 가구의 소비 행태도 보고 더 열심히 일하는가도 보고 그렇게 해서 정말 어려운 분들 도와드리는 그런 시장 되는 정책을 준비를 하겠다 하는 의지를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아, 정말 아, 우리 국민의힘이 이런 어머니의 마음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서울시정을 행하는 모습을 보시게 된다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내년에 정권을 찾아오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네. 자, 오 분.